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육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 이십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함수 활용 그냥 빈칸 추론 문제예요. 그래서 나와 있는 어, 이 조건에 맞춰서 사실 그냥 어, 굳이 이거 없더라도 풀 수 있는 문제이긴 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그냥 문제 자체는 재밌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쨌든 빈칸 추론 문제니까 나와 있는 조건에 맞춰가지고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잘 얘네들을 한번 풀어보는 걸로 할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그림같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한 원에 내접하고 있고요. 에이비씨디 나와 있습니다. 에이비 대 씨디는 에이비 대 씨디는 일 대 삼이다. 그럼 우리가 뭐 K 대 삼 케이로 하든지 뭐 A 대 삼 에이라고 쓰든지 할 건데 여기에 그런 설명들이 그냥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체크하지는 않을 거야. 자, 그리고 그걸 이제 전피라고 했을 때 피비, 피씨, 비씨, 피비, 피씨, 비씨가 칠 대 오 대 루트 십사다. 그리고 A에서 D까지의 길이는 사 루트 십삼이다 라고 나와 있는 상태예요. 그랬을 때 비피씨의, 비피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라 라는 얘기인 건데, 자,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게 그걸 구하는 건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결국 외접원의 반지름인 거니까 최종적으로는 비피씨에서 한 쌍의 막각 맞변 걔네들을 어쨌든 구해야 돼. 그리고 사인 법칙으로 연결이 될 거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이제 얘를 읽어보게 되면 비피씨를 처음에 세타로 둡니다. 이렇게 두래요. 세타 뒀어. 자, 피비, 피씨, 비씨가 칠 대 오 대 루트 십사. 그리고 코사인 법칙을 썼대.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얼마냐? 자, 뚜루뚜루. 코사인 세타가 칠분의 육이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선생님이 그냥 쓸게요. 아, 일단 코사인 세타는 칠분의 육인 거를 구했대. 자, 그리고 이제 나와 있죠. 피비, 피씨 칠, 오에서 칠 케이, 오 케이. 피비 너 칠 케이. 그 다음에 피씨 너 오 케이. 그럼 너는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뭐 루트 십사 케이가 될 건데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왜? 칠 대 오 대 루트 십사라고 했으니까 칠 대 오 대 루트 십사. 그냥 그렇게 보면 되거든. 자, 근데 넘어갔어. 그리고 코사인 법칙은 세 변의 길이의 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잠깐 표시 한번 할게요. 이렇게 해서 너, 너, 너 이렇게 생긴 세 변의 길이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코사인 법칙을 썼다. 근데 그냥 선생님이 식을 안 쓴 거야, 그냥. 그래서 이미 여기서 얘기해주고 있으니까. 그리고 에이비 대 씨디, 처음에 얘기했던 에이비, 씨디 요 놈들이 엘 대 삼 엘이다. 일 대 삼일 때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했었죠. K 대 삼 케이라고 쓰든지 뭐 A 대 삼 에이라고 쓰든지 우리가 보통 이제 빈칸 추론이 아니라면 그렇게 하게 될 건데 여기서는 그냥 그걸 설명해주고 있으니까 우리가 쓰면 돼요. 아, 그럼 너는 L, 너는 삼 엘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리고 원의 성질에 의해서 삼각형 비피씨, 비피씨 요놈하고 삼각형 디피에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삼각형 표시를 한번 해볼 건데 삼각형 디피에이.
요 큰 놈 하고 이 안에 있는 놈. 얘네들이 서로 닮음이므로 피비, 피씨, 피디, 피에이, 피비, 피씨, 그 다음에 피디, 그리고 피에이. 사실 너무 많은 걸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아마 어, 선생님 이거 왜 닮음이에요? 그런 친구들도 있을 건데 왜 닮음인지를 몰라도 문제는 풀려요. 오케이? 자, 그냥 그럼 일단 먼저 쓰고 나서 선생님이 왜 닮음인지까지 설명 한번 해줘볼게요. 자, 우선은 여기서 쓰라는 건 뭐냐면 피비, 피씨. 그럼 피비는 피비는 칠 케이니까 그냥 칠 케이 쓰면 되는 거야. 칠 케이 써주고 요놈 대 피씨. 피씨는 오 케이야. 오 케이는 피디. P에서 D까지는 오 케이 플러스 삼 엘인 거고 요놈 대. 그 다음에 이제 피에이다. 피에이라는 것은 칠 케이 플러스 엘이에요. 그래서 그냥 내항의 곱, 외항의 곱을 그냥 때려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도 보게 되면 굳이 이거 칠 케이, 오 케이랑 그냥 칠, 오니까 K 굳이 쓰지 않고 그냥 칠 대 오 그냥 쓰면 돼요. 그럼 여기서 뭐가 되는 거냐면 이십오 케이, <clears throat> 십오 엘은 사십구 케이 그리고 칠 엘이다. 그럼 요놈 넘겨주게 되어 그래서 넘어가게 되면 팔 엘은 이십사 케이가 되어서 L은 바로 얼마냐? 삼 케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L은 얼마가 된다? 삼 케이다 라는 게 만들어지게 되고 L이 삼 케이가 되는 순간, 자, 얘네들 보게 되면 L이 삼 케이가 됐으니까 그럼 너는 그냥 바로 써버리는 거지. 아, 삼 케이 집어넣었더니 너는 구 케이구나. 그 다음 너는 삼 케이구나. 그냥 바로 써버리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는 십 케이가 된 거고 여기는 뭐가 된다? 오 케이, 구 케이는 십사 케이가 된 거죠. 그럼 잘 봐봐. 삼각형 비피씨와 디피에이의 닮은 비. 그러면 이 닮은 비라는 것은 비피씨와 디피에이의 닮은 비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비교하면 돼요. 삼각형 비피씨에서 피씨 오 케이하고 삼각형 디피에이에서 바로 피씨하고 피에이가 서로 대응인 거니까 오 케이하고 십 케이. 그러면 닮은 비가 바로 일 대 이라는 걸 알 수 있게 일 대 이가 딱 되는 거예요. 됐어? 그러면 이게 뭐냐? 비씨의 길이는 이 B에서 C까지 요 길이. 요 길이는 또 닮은 비가 일 대 이인 걸 구했으니까 사 루트 십삼에 대해서 절반이 되어서 너는 이 루트 십삼이다. 그래서 이분의 일이다. 자, 비씨의 길이는 에이디의 길이의 이분의 일 반띵 이렇게 됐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토록 원하던 마주보는 각 마주보는 변 한 쌍을 찾은 거죠. 코사인 세타가 칠분의 육이다라고 한다면 그냥 가볍게 여러분들이 자, 선생님 뭐 설명하는지 대충 올 거예요, 알 거예요. 자, 여기 세타 여기 있고요. 자, 쏘리합니다. 세타, 너 칠, 너 육. 칠, 칠에 사십구에서 육, 육에 삼십육을 빼게 되면 십삼. 루트 십삼이다. 그럼 바로 뭐가 되는 거인 거냐면 사인 세타는 칠분의 루트 십삼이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은 사인 세타분의 여기 뭐 이 루트 십삼 하게 되면 그냥 외접원의 반지름이 얼마인지 바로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괜찮죠? 그냥 끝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사실은 <clears throat> 여기 보게 되면 이거 옆으로 잠깐 선생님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이렇게 해놓고 어, 잠깐 옆으로 살짝 할게요. 공간상 선생님이. 자, 왜냐면 그, 그것까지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산 맞고, 자, 이따가 그리고 닮, 왜 닮음인지는 선생님이 조금 이따 설명만 다시 해줄게요. 일단 문제 결론부터 내리고, 그럼 마주보는 건 마주보는 변, 사인 세타 칠분의 루트 십삼분의 그 다음에 마주보는 변 이 루트 십삼이다. 이것이 이알. 그럼 루트 십삼 지워지고요. 그래서 R은 바로 얼마가 되는 거냐면 이알이 십사가 되는 거니까 R은 칠이다. 그래서 외접원의 어우, 이 값은 얼마가 된다? 칠이 된다 라는 걸 찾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여기에 그냥 뭐 그냥 나와 있는 거에 맞춰서 그냥 찾아가면 그냥 풀리는 문제예요, 사실. 자, 그리고 이제 닮음인 거 선생님이 한번 설명 한번 해줄 건데, 그 여기서 이제 닮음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잘 봐. 우리가 이 내접하는 사각형, 이거 이거 잠깐 선생님이 잠깐 없앨게, 얘네들 잠깐 없앨게. 이 내접하는 그 사각형을 딱 보게 되면 어떤 거냐면, 내가 여기를 만약에 선생님이 알파라고 하잖아. 그럼 파이 마이너스 알파. 왜? 합쳐서 백팔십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곳이 알파가 돼버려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여기 선생님이 베타라고 하잖아. 또 더해서 백팔십이니까 이 자리가 또 베타가 돼버려요. 그리고 여기는 바로 공통각입니다. 그래서 딱 보게 되면 에이에이 닮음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삼각형 비피씨 요놈하고 요놈하고 서로 세타 공통각, 알파 또는 베타 같은 각, 이렇게. 그래서 그냥 실제로 닮음이 돼요. 대신 이제 닮음이 되는 어떤 그냥 좀 포지션을 정확히 잡자면 얘를 가져왔을 때 사실은 이제 자 두두두두두두 뚜루루 뚜루 뚜루 베타. 사실은 이제 이런 그림 되는 거죠. 이 그림하고 같이 매칭시킨다라고 한다면 여기 있던 요 놈이 이런 모양으로, 그래서 피씨하고 피에이가 대응변이 되는 거고 피비하고 피디가 대응변이 되는 이제 그런 모양이 실제로는 되는 거죠.
그래서 닮음이라는 거. 근데 사실 문제에서 닮음인 거까지는 좀 찾게끔 해도 괜찮았는데 그냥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게 되면 이런 개념도 있어요. 할선 정리라고 해가지고 요놈 곱하기 요놈하고 요놈 곱하기 요놈이 서로 같아진다. 그것이 바로 여기에 숨어 있거든요. 피씨피디, 피씨피디 내항의 곱, 피비피에이, 피비피에이 외항의 곱. 이것이 바로 이 할선 정리로 또 연결되는 이제 거기까지. 그래서 할선 정리 증명을 사실 이렇게 해요. 우리가 실제로 증명할 때는 저렇게 하는 건데 여기서는 뭐 굳이 그런 것보다는 어 뭐 닮음인 것까지 이미 다 여기서 제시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조건에 맞춰서 그냥 풀기만 하면 되겠다. 네, 뭐 그 정도. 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